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리뷰할 게임은 모바일 삼국 대난투입니다. 해리포터와 반지의 제왕을 뛰어넘는 전세계적으로 흥행한 소설 이후 삼국지 연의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이 게임은 타 삼국지 게임처럼 일단 유비진영, 즉 전나라로 시작합니다.
좋으네. 손권, 조조와 손권이 쳐들어온다. 좀 약간
유비에게 조조와 손권군이 손을 잡고 공격해오지만 대패하고 유비는 피난가다 길을 잃는다는 어이없는 설정으로 제이의 군웅할거가 시작된다가 스토리인데, 아니 손권이 열네 살로 나오는데 그럼 백팔십이 년생이니까 백구십육 년.
개 야 열네 열네 살 손권.
야, 아직 야 군웅할거 한참일 시대인데?
오,
제이의 군웅할거?
뒤에
게임은 기본적으로 방청 시스템이며 덱을 짜서 들어가면 알아서 싸웁니다. 유저가 개입할 거는 타이밍 맞게 스킬을 쓰거나 지나가면서 상자 까는 것밖에 없어요.
그냥 방청 아니야 이거 무슨.
문제는 스토리가 없어요, 게임에. 시나리오 일, 이 장 다 밀어도 아 무슨 스토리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캐릭터는 개드립을 치면서 나오기만 하고 다시 들어가고 나왔다 또 다시 들어가고 성우들도 뭔가 어색하고.
관 이건 뭐야, 또 나와?
그래, 검은 삼국보단 낫지.
너 같은 놈이 날 만나면 핏빛으로 물들어 버릴걸.
대장부가 어찌 가볍게 실패를 논하는가?
다른 컨텐츠들 살펴볼까요? 유일던전, 이건 뭐 어느 모바일에서나 볼 수 있는 거니까 패스하고, 가장 기대했던 칠종칠금 시스템.
아, 회유.
아 근데 이건 또 이건 나름대로 실망해버렸어.
뭐 회유가 뭐지? 아! 그래도 풀어줄게.
칠종칠금 애들을 얻으려면 한 스테이지에서 최소 한두 시간 이상 계속 돌아야 하는데 자동 사냥 돈 김에 그냥 보너스 알파로 주는 느낌이란 말이지?
그렇지, 그렇지. 다 풀어줄게. 뭐 이런 거는, 아, 이런 칠종칠금은 나쁘진 않은데 뭐 저걸로 막 좋은 거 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 갈갈이용. 밸런스 신경 써서인지 그리 좋은 애들 주는 것도 아니고 큰 스토리가 없으니 연결된 느낌도 아니고. 이야, 기계 아깝다 아까워. 마지막 컨텐츠인 관문대전을 살펴보겠습니다. 뭔가 전략적으로 덱을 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지만 결국 스킬 그 자체보다 초반 덱은 스킬을 가장 빨리 써버리는 게 장땡이라서 결국 덱 좀 짜보려다가도 흥미가 확 식어버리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최종 성장까지 키우면 또 모르겠지만 일단은 스킬 쿨이 빠른 애들을 쓰게 되더군요. 뭐 여기서 호성심을 느끼는 사람 아마도 과금을 하겠죠? 결론적으로는 스토리 모드랍시고 캐릭터들이 아재 개그를 치면 등장하는 게 다고, 콘텐츠는 자동 반복을 장려하면서 뭔가 손이 많이 가는 건 싫고 레트로 감성을 느끼고 싶은 사람들, 즉 사십 대 이상의 삼국지라면 환장하는 조조전 등을 즐기며 자라온 아저씨들을 타겟으로 만든 느낌의 솔솔난 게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